조각가 로댕 아시죠? 이거 생각하는 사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뭘 생각할까요? 오늘 저녁에 뭐 먹지 생각할까요? 이 생각하는 사람보다 훨씬 앞서서 큰 대작이 있었어요. 이 생각하는 사람은 그 대작을 만들고 나서 부록처럼 조그만 걸 만든 거예요. 1880년 프랑스 정부는 로댕에게 오르세 미술관 정문을 조각해달라고 부탁합니다. 로댕은 단테를 좋아했어요. 단테의 신곡, 지옥편을 보고선 감동을 많이 받아서 인간의 고통을 보여주는 문을 박물관 입구에다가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오르세 미술관 정문의 이름이 지옥의 문이에요. 그 엄청난 문이 완성되자 그 앞에 조각상 하나를 세웁니다. 지옥의 문 요 상단에 울부짖는 수많은 영혼들을 물끄러미 바라보며 생각에 잠겨있는 그것이 바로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생각하는 사람은 지옥문 앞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보면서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로댕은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은 구원을 얻겠지만 생각하지 않고 사는 사람은 지옥에 갈 것이다 라고 묵상한 거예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종말에 대한 예언을 듣습니다. 종말에는 두 가지 성격이 있어요. 하나는 아주 임박한 종말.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성벽이 막 불타고 그런 심판이고요. 하나는 미래에 오게 될 종말이에요. 이 두 가지가 13장 안에 겹쳐져 있어요. 먼저 오늘 봉독하지 않은 14절을 먼저 봐야 돼요. 있어서는 안 될 곳에 황폐를 부르는 혐오스러운 것이 서 있는 것을 보거든 그때에 유다에 있는 이들은 산으로 달아나라. 산이라는 것은 피신처를 말하는 거예요. 동굴도 있고 일단은 산 위에 올라가면 안전하다고 생각했어요. 혐오스러운 것이 있어서는 안 될 곳에 있으면 종말이 온다는 말씀인데 혐오스러운 게 뭐냐? 이건 바로 성경에서 하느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걸 말해요. 뭘 제일 싫어하실까, 하느님이? 아주 제일 싫어하는 거. 그게 바로 우상이에요. 우상.
이 성전이, 우상이 성전에 세워졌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하고 타락하다 못해 가장 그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마저도 타락시키는 것. 그러면 그곳이 적의 침략으로 불탈 것이다. 성전이라는 것은 하느님과 그분의 백성이 만나는 곳인데 그 성전을 하느님이 보호해 주시지 않겠다. 부서지도록 내버려 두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에게는 엄청난 심판인 거죠. 이 말씀이 결국에는 이루어집니다. AD 70년에 로마의 티토 장군이 예루살렘을 함락하고 성전을 불태우죠. 예수님이 이 말씀하시고 불과 몇십 년 후에 벌어지는 일이에요. 요세푸스라는 아주 유명한 역사가가 있거든요. 이분에 의하면 이때 죽은 사람의 수가 무려 110만 명이나 되었다. 고대사에서 110만 명이 죽었다는 것은 엄청난 사건이에요. 그리고 포로로 9만 7천 명이 끌려갔다. 이때 죽은 사람들의 시체를 묻을 곳이 없었다. 모든 땅이 다 무덤이 돼서 이렇게 비참하게 점령을 당한 역사가 결국엔 오거든요. 자, 이제 19절에는 대환란에 대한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러한 환란은 하느님께서 이룩하신 창조 이래 지금까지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라. 우리가 상상을 뭘 하든 간에 그거를 초월하는 비극적인 인류의 종말이 온다는 거예요. 그 주님께서 그 날수를 줄여주지 않으시면 어떤 사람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몸소 선택하신 이들을 위해 그 날수를 줄여주셨다. 당신 택하신 백성들까지도 죽을까봐 환난의 날수를 줄여주셨대요. 저는 이걸 보면서 당신 백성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구원하신다는 뜻이구나. 홍수 때에 물로 싹 노아의 가족들은 방주로 구원받았죠. 소돔과 고모라에 유황불이 내렸어요. 다 죽었어요. 롯과 두 딸은 빠져나갔죠. 아무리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건 다 하느님의 통제 안에 있는 것이고, 이 통제는 당신 백성을 구하시는데 실패함이 없으시다. 그 뜻이구나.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창세기부터 요한묵시록까지 심판과 구원의 이야기로 꽉 차 있어요. 그 가운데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지러 가실 때 제자들에게 귀뜸해 주시는 거예요. 이 비밀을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분이 첫 번째로 오셨을 때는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아기의 모습. 그분을 받아줄 여간조차 없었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고 목동들만 알아봤어요. 첫 번째 오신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셨다. 종의 모습이었다. 마치 죄인처럼 십자가에 달리셨다. 그러나 재림하시는 예수님은 전혀 다른다는 거예요. 그분은 큰 영광과 권능의 왕으로 오신다. 역사는 그래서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으로 끝나는 게 아니다. 무덤에서 살아나시고 승천하신 그분께서 다시 오실 것이다. 그래서 그분은 왕 중의 왕이심을 우리가 다음 주에 고백하게 돼요. 로마서 8장에는요, 모든 피조물이 신음하고 고통받고 질병으로 괴로워하는데 그 세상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마지막 날이 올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 남은 예언이 딱 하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세컨 커밍이라고 해요. 영어로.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는 거. 우리가 기다리던 기다리지 않던, 우리가 인정하던 부정하던 상관없이 그리스도는 반드시 다시 오시고 그것이 역사를 종결짓는 대사건이 될 것이다. 근데 중요한 건 언제 오신다는 거예요? 언제? 32절. 그러나 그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른다. 하느님 아버지만 아신다. 그날이 언제인지 심지어 아들이신 자신마저도 모르신대요. 이 말씀은 왜 하셨을까? 저는 가만히 묵상하면서 이 마지막 날을 예견해서 우리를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생겨날 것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신 거구나. 그래서 재림의 날에 대해서 인간적으로 계산하는 것은 안 돼요. 극단적 종말론자들은 그날이 딱 정해진 날짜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다니엘서, 요한묵시록, 마태오복음 등등을 막 조합해가지고 계산했더니 몇 년, 몇 월, 몇 시가 딱 나왔어.
앞으로도 그런 사람들은 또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32절 말씀에 따라서 그런 사람들은 무조건 걸러버리시면 돼요. 아, 거짓말하는 거구나. 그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구나. 알려고 하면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나 우리가 할 일이 있어요. 할 일. 그게 바로 33절 오늘의 결론이에요. 너희는 조심하고 깨어 지켜라. 그때가 언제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그러면 우리에게 주어진 최대의 미션은 이제 깨어있는 거예요. 깨어있어라 라는 말의 시제는 계속 항상을 나타내는 시제. 그래서 한 번 깨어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계속 깨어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주 유명한 철학자 한 분은 우리 시대를 방종의 시대라고 표현합니다. 세 가지가 뚜렷하다. 방탕, 술 취함, 생활의 염려. 세상에 빠져 사는 우리들을 잘 표현하고 있는 그 모습이에요. 방탕의 음란의 문화가 가득하죠. 어느 정도일까? 소돔과 고모라가 그것 때문에 망했대요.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진짜 그때보다 덜할까 이게? 정말 대표적인 거 한 가지면 우리가 섹시하다라는 거는 지금 서양이나 동양이나 우리나라나 어디나 다 칭찬이거든요. 모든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칭찬 중에 하나예요. 섹시하다는 성적인 칭찬이잖아요. 성적인 관계를 맺기에 알맞다라는 뜻이에요. 이런 것이 칭찬이 돼버렸잖아요. 이거는 동물적인 본능만이 살아남았다는 뜻이에요. 동물적인 본능이 이럴 때는 더 강화되는 거예요. 동물적 본능이 뭐예요? 식욕하고 성욕만 남은 거예요. 점점 우리는 그쪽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매달려서 내 육체적인 즐거움만 추구하고 산다. 마귀는 이런 걸 놓치지 않아. 우리의 영혼을 잠들게 만들어요. 우리 영혼이 잠들면 세상에게 질질질 끌려다녀요. 영혼이 둔감해지는 것 정말 위험한 일이거든요. 그때는 이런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무슨 말 하는 건지 저게 똑같은 말 같기도 하고 감이 안 와. 특별히 내 죄에 대해서 둔감해져요. 내가 지금 죄를 짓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그냥 그냥 열심히만 살아요.
깨어있는 영혼은 그럴 수 없어요. 죄를 지으면 아파야 돼요. 아파야 돼요. 죄에 대한 태도가 지금 내가 깨어있는지 잠들어 있는지 죽어버렸는지를 판단하는 엄청 중요한 기준입니다. 죄를 지으면 아파야 돼요. 우리는 이 세상을 천년만년 살 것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냥 잠깐 머물다가 떠나는 나그네죠. 순례자의 영성을 우리는 배워야 돼요. 가능하면 단순하게 사는 법을 훈련해야 됩니다. 하지만 세상은 우리를 자꾸 복잡하게 살라고 해요. 그러면 몸과 마음이 피곤해지죠. 영혼은 피폐해지죠. 결국에는 지쳐서 잠이 듭니다. 그럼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계속 놓쳐요. 우리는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가야 할 길이 따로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목적지가 세상 사람들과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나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 이런 우주적인 종말은 잘 모르겠어. 하지만 개인의 종말, 내 죽음이에요. 내 죽음. 그거는 오늘일지 내일일지 몰라요. 주님이 부르시면 즉각 가야지 어쩌겠어. 그때가 당장 올 수도 있는데 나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 이렇게 적당히 살아도 되는 건가? 내가 깨어서 천국에 대한 믿음을 꽉 붙잡고 어떤 일이 일어나도 실망하지 않도록 그분의 희망을 두고 그것을 기다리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내게 힘든 일이 일어나도 절망하지 않아요. 더 담대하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꿋꿋하게 그 길을 갈 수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께서 마지막 날 깨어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아멘.